서쪽 끝 도시의 사람들 세상은 거칠다 말하지.
뭔가 1등이라서 기죽을 필요 없이 당당하게 그냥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에 드신 슬로건에 붙여주시면 되거든요.
인천 슬로건을 정하고 있는데 인천이랑 제일 잘 어울리는 거에 투표해 주시면 돼요.
홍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 인천 대 울산, 울산 대 인천의 경기를 보러 왔는데, 참 오늘 경기는 참 기분이 묘합니다. 1등인 울산, 그리고 지금 시즌 순위가 꼴찌인 인천. 뭐 꼴찌라고 해서 지금 뭐 완전하게 떨어진 꼴찌는 아닌데, 우선은 기본적으로 지금 우리가 지금 강등권 싸움을 하고 있고, 오늘 경기가 아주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 이기게 되면 뭐 강등권 싸움을 하고 있는 팀들과의 경쟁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지만, 지게 된다면 강등권 팀 순위 승패에 따라 우리가 격차가 벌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가 무척 중요한 경기입니다.
하나은행 K리그 2024 32라운드 오늘 인천유나이티드와 울산 HDFC와의 경기를 환영합니다. 오늘 경기 성공의 열정으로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끝까지 인천의
자, 오늘 덕배 언니는 어디 갔습니까?
덕배 언니는 요즘 시험 기간이기 때문에 공부를 하러 갔습니다.
S석에서 응원해주시는 우리 소중한 인천 팬 제외한 나머지 좌석에서는 경기 후에 앉아서 보면 함께
자, 어떻게 경기 임해야 될 것 같습니까?
뭔가 1등이라서 기죽을 필요 없이 당당하게 그냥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경기를 관람하는 분들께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점 여러분의 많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꼭 승리할 수 있겠죠, 그죠?
네.
전용 경기장은 K리그와 축구를 사랑하는 팬들이 모여 관람하는 곳입니다.
기분 좋게 축구장에 와서 기분 좋게 축구를 볼 수 있는 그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고요. 우선 기본적으로 오늘 꼭 이겨야지 강등권 싸움을 하는 다른 팀과의 경기에 그나마 같이 경쟁 구도를 갈 수 있는 위치가 될 것 같고, 승리를 해야지.
그라운드에는 심한 욕설, 수건 등 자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올바른 경기 관람 문화를 위해 욕설과 비난보다는 여러분의 뜨거운 함성으로 이곳 그라운드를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승리를 하지 못하면 조금 격차가 벌어지지 않을까요?
K리그 안전 가이드라인 위반 행위로 인한 연맹 제재 발생 시 CC의 해당 위반자에게 구상권 청구를 진행하겠습니다.
뭐 전북이나 대전이나 지금 다 좋은 분위기긴 한데 분위기가 좀 우리가 좀 그 분위기만큼 좋지는 않습니다.
관중 여러분, 많은 이해와 협조를.
꿀덕배네 너무
네, 이범 선수가 좋아.
인천!
바로 내 운명. 아, 막판에 이거 뭐야?
근데 인천 경기 보면서 제 생각에는 선제골 먹히면 끝나는 것 같아요.
응. 아, 그래? 근데 요즘에는 우리가 선제골 넣으면 좀 이렇게 뒤집는 경기가 많이 없었는데 그래도 대구전은 우리가 뒤집었잖아. 그지?
김도혁 오버헤드.
그렇지.
영광을 위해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라라라라라라라.
위대한 인천, 승리의 인천, 오늘 우리
세상은 거칠다 말하지. 하지만 최고의 성장과 낭만과 꿈들을 가졌다네.
어! 오!
갈래요, 갈래요.
알레오 알레오 알레오. 아유, 힘들다.
됐다!
오늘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우리 인천팬과 함께 우리 선수들 오늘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우리 인천팬과 함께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뛰겠습니다. 인사 고맙습니다.
할 수 있어 인천!